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Blue라는 문자에서 떠오르는 것을 3개 말해주세요. 저는 영화 가장 따뜻한 색 blue가 생각났고, 그리고 바다, 그리고 청바지 생각났습니다. B로 시작되는 단어 하나 알려주세요. B 하니까 blue가 생각이 났고, 그리고 제 이름이 변우석이어서 B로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BYEON WOSEOK가 생각이 났습니다. L로 시작되는 단어 하나, 라이브, 그리고 U로 시작되는 단어 하나, YOU, U. 아니, <laughs> 잠깐만. Unique. <laughs> E로 시작되는 단어 하나, Earth. 그리고 맑은 하늘을 보면 어디에 가고 싶어집니까? 제가 옛날에 촬영차 몰디브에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하늘이 너무 이뻤던 기억이 있어서 몰디브에 가고 싶습니다. 바다는 좋아하시나요? 좋아하면 헤엄치는 쪽 아니면 해변에서 시간을 보내는 쪽? 저는 바다 되게 좋아하고요. 그래서 휴양지 자체를 너무 좋아하고, 그리고 바다에 나가면 해변에서 바다 안에서 수영을 하고 그 다음에 해변에서 시간을 보냅니다. <laughs> 청춘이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나요? 일본에서는 10대, 20대를 청춘이라고 하는데 한국어로도 그 뉘앙스가 전해지나요? 제가 최근에 청춘 기록이라는 작품을 촬영하면서 좀 생각이 바뀐 게 있었는데, 저도 똑같이 10대, 20대를 청춘이라고 생각했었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 도전하고 실패하고 반복하는 그 모습 자체가 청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10대, 20대 이렇게 나이를 생각하진 않아요. 자신이 미숙하구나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? 전체적으로 다 미숙한 것 같아요. 사람을 대할 때나 일할 때나. 근데 저는 미숙한 게 그렇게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기분이 우울할 때 어떻게 기분을 달래시나요? 저는 매운 음식을 먹고 친구들과 여행을 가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블루 컬러의 의류를 갖고 있나요? 네, 저 청바지, 그리고 상의는 블루 컬러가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생각이 잘 안 나서. 그리고 속옷. 네. 끝! 벌써 다 해버렸네. 인터뷰 끝났습니다.